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은 난라이트 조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최근에 출시한 신상이죠. 포르자60 LED 조명 2세대, 그리고 스포트라이트 조명으로 변환해주는 프로젝션 어테치먼트, 이렇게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들을 유쾌한 생각에서 1월 달쯤에 저한테 보내주셨고 약 3개월 가까운 기간 동안 사용 중인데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외부의 전원을 따로 연결하지 않고 배터리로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또 이 케이블이 치렁치렁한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포르자 60은 별도의 액세서리를 구매하지 않아도 기본 구성품만으로 이런 배터리 셋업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제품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저는 이 녀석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I hope I be your end destination.
먼저 난라이트 포르자60 LED 2세대 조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르자60 LED는 기본 모델과 bicolor 모델, 그리고 컬러 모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모델은 가장 기본, 즉 5600K의 빛온도만 지원하는 모델이에요. 저는 빛온도를 5600K만 고정해서 사용하는 편이고 컬러는 더더욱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 녀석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각 모델들의 가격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조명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기본 모델이 세 가지 모델 중에서 광량은 가장 밝습니다. 이게 72W 조명인데 정말 작고 가벼워요. 무게가 840g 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휴대용 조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나 다를까 배터리 그립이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F타입 배터리를 지원하고요. 손잡이와 마운트까지 딸린 녀석이라 포르자 60을 그냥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handheld로 사용을 하다가 바로 조명 삼각대에 올려서
I hope it means that
이렇게 마운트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하죠. 배터리 잔량은 배터리 장착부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확인할 수 있고요. 참고로 V마운트용 배터리 그립도 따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포르자 60은 기본적으로 FM mount를 지원하지만 Bowens mount 변환 어댑터도 함께 제공이 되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Bowens mount 형식의 softbox나 젠볼 같은 액세서리가 있다면 그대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포르자 60의 사용 방법은 굉장히 직관적인데요. 전원 스위치로 전원을 켜주고 왼쪽 노브를 돌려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노브를 꾹 눌러주면 절전 모드가 되고요. 다시 눌러주면 켜지게 됩니다. 2세대 모델은 모드 버튼이 새로 생겼는데 이걸 눌러서 FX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 세부적인 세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FX 모드 같은 경우 1세대의 4가지 모드에서 11가지 모드로 늘어났다고 하는데 저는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인 지속광의 기능만 사용할 것 같아요. 내장팬은 저소음으로 설계되었다고 하는데 조용한 곳에서 사용하게 되면 살짝 거슬릴 수도 있습니다. 대신 설정에서 내장팬을 오프할 수도 있어요. 이 경우 전체 광량의 30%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링크 어플을 사용해서 무선으로 조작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Onboard control이 워낙 직관적이고 편리해서 저는 따로 어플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기존 포르자60 1세대와 달라진 점이 있다면 FX, 즉 조명 효과가 기존 4개에서 11개로 늘어난 점, 그리고 모드 버튼이 생긴 점, DMX 단자로 여러 개의 조명을 한 번에 제어할 수 있게 된 점, 그리고 블루투스가 지원이 되고요. 아래쪽에 있는 USB-A 포트를 통해서 향후 펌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해졌다는 점, 이 정도를 들 수 있겠네요. 제가 요즘 아주 잘 쓰고 있는 난라이트 프로젝션 어태치먼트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19도짜리 그리고 36도짜리가 있는데 두 모델의 차이는 스펙 페이지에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짧은 거리에서 좀 더 강한 광량을 낼 수 있는 19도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꽤 크고요. 무게도 묵직합니다. 대략 1.5kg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대구경 망원 렌즈와 비슷한 무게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FM mount를 지원하기 때문에 포르자 60에 바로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많이 쏠리기 때문에 프로젝션 어태치먼트에 딸린 mount의 삼각대를 고정해 주셔야 합니다. 마치 작은 미러리스 카메라에 망원 렌즈를 부착한 느낌이 들죠. 그만큼 포르자 60이 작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포르자 60의 전원을 켜고 앞부분의 경통을 앞뒤로 움직이면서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초점을 맞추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때로는 소프트한 빛을 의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밑에 있는 knob를 돌려서 경통을 고정해주면 되고요. 네 방향에 있는 라이트 커터를 사용해서 빛의 면적을 세부적으로 조율할 수 있습니다. 중앙부에 gobo 프레임을 넣을 수 있는데 함께 제공되는 여러 종류의 gobo를 넣어서 다양한 빛의 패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효과를 낼 수 있는 창틀 gobo를 붙박이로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gobo들은 약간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잘 사용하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창틀 효과는 실제 자연광이 들어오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합니다.
Once you've seen all the things, all the places, I hope it means that you'll come
경통을 조절해서 창틀 효과를 내거나 혹은 소프트하게 바꿔서 그냥 스포트라이트처럼 사용하기도 합니다.
inside your heart. I hope I be your end destination.
저는 최근 리뷰 영상에 이 setup을 가지고 많은 촬영을 했는데요. 스포트라이트 조명을 사용하게 되면 배경은 어둡게 하지만 피사체는 밝게 표현이 가능해지고 덕분에 피사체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줄 수 있고요. 이 방법을 사용해서 다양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A롤 촬영 시에 백라이트 용도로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활용도가 아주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무엇보다 전원 케이블 없이 배터리 구동 방식으로 사용 중이라 작업실 안에서 자유롭게 조명을 이동시킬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활용도가 더욱 높은 것 같습니다.
You're far away, And yet so close.
제품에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프로젝션 어태치먼트를 장착하게 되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많이 쏠리게 됩니다. 하지만 mount 부분의 tilting 장력이 생각보다 약한 편이라서 조명이 쉽게 앞으로 꼬꾸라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다음 세대에서는 mount의 위치를 좀 더 앞쪽으로 배치하거나 관절부를 좀 더 강한 녀석으로 개선하면 어떨까 싶네요.
Once you've traveled the world, all the space.
저는 현재 딱 세 가지의 조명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200W짜리 하나, 그리고 120W짜리 하나, 그리고 바로 이 녀석입니다. 포르자 60과 프로젝션 어태치먼트를 연결해서 스포트라이트 전용 조명으로만 사용하고 있는데 만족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작고 가벼운 조명을 찾고 계신다면, 그리고 좋은 광질의 조명을 찾고 계신다면, 거기에 배터리를 통한 휴대성까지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제 사용 경험을 토대로 이 녀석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 괜찮은 스포트라이트 조명도 필요하시다면 난라이트 프로젝션 어태치먼트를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